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오늘, 어제 이어서 오늘도 소폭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코인장 전반적으로 지금 파랗게 물이 들고 있죠. 자, 지금 비트코인이 아직까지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신고가를 찍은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하락 추세로 좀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코인장도 지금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그러나 이제 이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 집권을 하면서 우리 코인장도 새로운 지평으로 올라서게 될 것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코인장 전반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내년 오월 오일 날짜가 딱 이제 제시가 됐는데, 자, 이때까지 리플이 약 십오 달러, 현재 기준으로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정도, 어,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좀 전망되고 있는데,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피씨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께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목차 내용 간단히 보시면, 어, 기본편부터 시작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투자하실 때 있어서 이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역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코인의 용어 정리부터 해서 우리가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뭐 보조 지표들은 어떤 것들이 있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활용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모든 부분이 세세하게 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 하루에 한 십 분 정도만 꾸준히 투자하시면 뭐 이제 이렇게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마련, 어, 토대가 이제 마련될 것이고요. 다 보시다 보면 우리가 차트에서 그동안 안 보이던 것들이 새롭게 보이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의 조언도 많이 참조를 하시죠. 이 참조를 하실 때 이 어떤 것을 기준 삼아서 근거를 삼아서 얘기하는지, 어, 이게 충분히 우리가 옥석도 가려낼 수 있게 될 것이고요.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최소한, 어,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투자라는 이유가 이제 수익을 내기 위함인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소중한 원금이죠. 원금을 어떻게든 지켜내야 됩니다. 자, 그래야만 우리가 코인판에서 오래도록 살아남으면서 수익을 거둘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원금을 지키려는 노력을 해주다 보면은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투자의 고수들도 이 원금을 지키는 것을 내 목숨과 같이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십 분 투자로 우리가 기본기를 탄탄히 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 다 무료로 챙겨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됐고 미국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전략적인 비축 자산으로 채택하겠다라고 좀 밝혔고, 자, 이에 따라서 중국과 러시아에서도 비트코인 비축 카드를 만지작하고 있습니다. 자, 러시아에선 최근 이 국제무역에 암호화폐를 사용하겠다, crypto 무역을 공표를 했습니다. 자, 이 실루아노프 러시아 재무부 장관은 러시아 정부가 암호화폐로 달러를 대체한 국제무역을 전개한다라고 발표를 했고, 또 이 푸틴 대통령도 국제무역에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법안에 서명을 했습니다. 이제 이 법안에 의해서 crypto 무역을 본격화하겠다라는 의지를 공표한 것이고요. 또 이 재무부 장관은 국제무역에 러시아가 그동안 채굴한 비트코인을 사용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홍콩 같은 경우도 이 외환 준비금에 비트코인을 포함해야 된다라는 이런 소리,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홍콩 바로 중국이죠. 중국도 미국과 이 패권 전쟁을 계속해서 현재 펼치게 될 것이고, 자, 그로 인해서 우리 코인시장의 규모가 계속해서 커져나갈 수 있겠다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 중요한 것은 이 비트코인의 역사를 보면은 초기 구간에는 이 개인들이 이 상승을 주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 일월 십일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기관들이 우리 코인시장을 주도를 해왔었는데, 자, 이제는 글로벌 바로 국가 단위에서 이 코인시장의 상승 랠리를 계속해서 주도를 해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로벌 포모까지 이제 촉발하게 될 것인데, 포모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투자하실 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상승 구간에서 남들은 다 수익을 내고 있는데 아직 투자를 못한 이 투자자들이 어, 지금 나 혼자만 뒤처지는 것 같은 어떤 이제 초조감이죠. 박탈감, 두려움을 의미합니다. 이런 초조감과 박탈감이 막 극에 달하게 되면은 이 시장이 과열됐음에도 나도 모르게 무지성으로 추격 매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이 이제 우리 개인 투자를 넘어서 기관도 넘어서 이제 국가 단위에서 글로벌 시장에서 이렇게 포모가 촉발이 되게 되면서 우리 코인시장 정말 재밌게 어, 강력한 훈풍이 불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코인시장 전반적인 이런 방향성은 너무나 명확하게 어, 내년 일월 이십일 트럼프 집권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명확하게 전개가 될 것이고, 그 기대감으로 그 이전 뭐 일월 초부터더라도 언제라도 어, 랠리를 펼쳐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단기적인 조정 흐름이 나타났다고 해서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시는 거죠. 매도라든가 손절로 대응하시기보다는 이제 방향성이 멋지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에서 어, 좀 더 싼 가격에서 살 수 있는 정말 바겐세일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우리가 매도나 손절로 대응하시면 정말 어, 좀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조정 구간에 우리가 어, 좀 더 한, 어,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으로 꼭 삼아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호재들 방향성이 있긴 하지만 한 번에 급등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해줘야 될 일은 이런 조정 흐름에 우리가 어, 지금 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비중을 더욱더 늘려나가셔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 아, 바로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중 관리라고 하는 것은 어, 시장이 과열되는 단기 고점에서 어, 지금 추격 매수가 많이 발생하는 구간이죠. 이런 구간에서는 지금 이게 기회가 아니죠. 오히려 위기 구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 가량만 비중을 살짝 먼저 덜어낼 거고요. 그리고 이런 공포 구간들에서는 우리가 역으로 반대로 다시 덜어낸 비중을 실어가는 겁니다. 이런 것을 비중 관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리를 해주다 보면은 우리가 자금을 어디서 끌어오지 않아도 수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평균 단가도 안전하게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반복해 주시다 보면은 우리가 멘탈을 잡아 나가면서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수, 어, 투자의 수익을, 투자 수익을 거둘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리플과 이 우리 코인장 전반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는, 어, 좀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머리로는 잘 알고 있지만 실제 이렇게 조정 흐름이 나타나다 보면은 우리가 사람인지라 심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비중 관리가 필수적인 부분이고, 이 모든 부분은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도 유사례 따라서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어, 거의 한 달 가까운 시간 동안 박스권 장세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이 몇 차례 이탈이 됐었던 적이 있었죠. 그러나 이 고래 세력들이 저점에서 계속해서 이제 매수세를 유입을 시키면서 그 안쪽으로 계속해서, 어, 안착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정 흐름을 활용하면서 고래 세력들이 열심히 활발히 매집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자, 최근 데이터를 보시면, 어, 지난 십육 일자로 해서, 어, 약 팔억 개의 리플이 바이낸스에서 지갑으로 이체가 됐습니다. 자, 이 의미는 이제 더 이상 매매를 하지 않고 장기 보유를 하겠다, 그대로 홀딩하겠다, 강세장으로 계속 베팅을 하겠다라는 신호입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이조 칠천억 원, 엄청난 자금이죠. 그리고 여기에 그친 게 아니고, 자, 지난 이십칠 일자에도 약 구천만 개 리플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또 이동이 됐습니다. 자, 이것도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삼천억 원이죠. 자, 이렇게 거의 삼조 원에 육박하는, 넘는, 삼조 원에 넘는 엄청난 자금을 최근에 계속해서 이 조정장을 활용해서 고래 세력들이 매집, 자, 장기 보유를 선택한 것이죠. 그 평균 단가가 한 삼천사백오십 원 가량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가 어느 정도 안전 마진이 확보가 된 자리고, 자, 물론 이, 아, 라인이 깨질 수가 있, 있습니다. 자, 깨지게 된다라면 고래 세력들도 자신의 단가를 이제 지켜내야 되기 때문에 다시 저점 매수세로 대입을 하면서 적극 개입을 하면서 다시 그 위쪽으로 안착을 시켜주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활발하게 그동안 진행이 되어 왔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이런 조정 흐름에 절대 뭐 공포를 느낄 필요가 절대 없다. 우리가 해주셔야 될 일은 하락 흐름이, 어, 전개됐을 때 우리가 저점에서 좀 더 많이 비중을 좀 모아 나가시는 그런 기회로 꼭 삼아주셔야 된다. 이게 가장 우리의 급선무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어, 자, 또 다른 주제 바로 리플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리플 같은 경우는 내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안으로 십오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유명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이그라그 크립토의 분석을 보시게 되면은 현재 리플이 피보나치와 이 엘리엇 파동 분석에 따라서 내년 오월까지 십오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가 됐는데, 현재 리플의 주간 차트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까지 딱 날짜가 제시가 됐죠. 네, 그래서 이따까지 이 십오 달러 목표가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또 현재 자동 피보나치 시간대와 추세 기반 피보나치 분석 결과 내년 오월 오일에 이 리플의 중요한 저-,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또 현재 리플은 두 번째 조정 국면인 엘리엇 파동의 네 번째 단계에 있고, 다섯 번째 파동이 시작되면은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것이고, 현재 이 파동의 이론에 따르면 이 다섯 번째 최종적인 파동은 일반적으로 가격이 크게 상승하는 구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엇 파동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정점이고 그 이후로는 하락 추세로 접어들게 되는데, 자, 최근 바닥 구간에서 일, 이, 삼 파동 그리고 현재는 사 파동 조정 구간에 접어들고 있고, 이 조정 흐름이 이제 곧, 어, 마무리가 되면은 이제 역대급 폭등장이 펼쳐지게 되면서 이, 이 십오 달러 지금 현재 구간으로 해서 일곱 배에서 여덟 배까지 급등할 수 있다라는 전망입니다. 자, 그리고 이 분석가는 구체적인 수치까지 들어서 설명을 했는데, 첫 번째 상승 파동에서는 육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었고, 두 번째 상승 파동에서는 오백칠십 퍼센트. 자, 최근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약 여섯 배 정도 상승한 구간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이 파동 이론에 따르면 다섯 번째 파동은 일 번 파동과 삼 번 파동의 합의 육십일 퍼센트 수준까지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자, 그러면 이 다섯 번째 파동에서는 약 삼백구십 퍼센트, 거의 다섯 배 가까운 가격 상승이 예상되고 있고, 저 이에 따라서 십오 달러 수준의 가격대를 의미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에서 현재 리플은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에 위치하고 있고, 이제 곧 멋진 방향성이 나오게 되면서 우리가 최소한 일곱 배 정도의 수익 구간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자, 이 분석은 기술적인 차트 관점이죠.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실 때는 기술적인 분석만 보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여기에 더해서 바로 기본적인 분석, 펀더멘탈을 우리가 더욱더 중요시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기술적인 분석을 뒷받침할 수 있는 펀더멘탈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바로 리플의 여러 가지 호재 중에, 어, 지금 가장 먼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기업 공개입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는 이 에스이씨와 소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지속적으로 아이피오를 예고를 해왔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의 벽에 막혀서 계획을 철회했는데, 이제 겐슬러 같은 경우는 일월 이십일에 퇴임을 할 사람이죠. 그래서 이 판세는 완전히 뒤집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리플 랩스 측에서는 그동안 에스이씨와의 이 법적 분쟁 등으로 인해서 미뤄왔었던 아이피오에 곧 착수할 것이다 라고 좀 말을 했고, 어, 리플의 아이피오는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미 본격적인 준비는 마친 상태입니다. 이 주주 커뮤니케이션 담당자도 채용을 마쳤고, 그리고 작년 사월 달에는 비공개로 아이피오 로드쇼를 이미 열었습니다. 이때 월가의 큰 손들이 다수 참석을 하면서 굉장히 흥행을 했었죠. 자, 그래서 리플의 회사 주가는 약 육백 달러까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가격은 약 삼십오 달러까지 전망이 되고 있는데, 자, 현재 코인 마켓 기준으로 리플의 가격이 이 달러 부근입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좀 수치를 계산해 보면 이 점 이 점 공육 달러, 앞으로도 열여섯 배, 열일곱 배 정도의 수익 구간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리플의 이티에프이고, 그리고 이티에프 또 말고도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있죠. 자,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는 결제 혁명의 핵심이 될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내에서 기축통화 리플의 역할이 중추적일 것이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하나 삼천팔백오십 조, 거의 사천조 원에 육박하는 정말 천문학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티에프와 아이피오 그리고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까지 여러 가지 호재들이 하나 둘씩 터져 나가면서 자, 리플은 정말 막대한 수익을 거두게 될 것이고, 자, 이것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수익이 몰고 올 파급 효과를 우리가 지금 생각해 줘야 되는데, 자, 어떤 것들이 있느냐? 바로 리플의 소각입니다. 자, 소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말 그대로 불태워서 없앤다, 사라진다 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 소각이 되면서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고 이로 인해서 가격 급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와도 동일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실제 이 소각을, 어, 소각에 대해서는 리플의 씨이오도 이 소각 가능성에 대해서는 배제하지 않겠다라고 좀 밝히, 어, 밝힌 바가 있고요. 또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 슈워츠도 커뮤니티에서 리플사가 보유하고 있는 리플을 보-, 소각하도록 강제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이, 이 투자자가 원하면 사내 물량 소각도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슈워츠는 지금까지 유동성 관리, 가격 유지 관리를 이유로 리플 공급량의 약 절반을 사내에 보유하고 있었지만 가격에 영향을 끼칠 만큼 판매하지 않았다. 그리고 리플 보유자의 대다수가 규칙을 변경해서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리플 물량 관리 방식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한다, 어, 생각해서 이의를 제기한다라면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투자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 리플 물량 관리 방식 이게 어떤 거냐? 바로 리플의 lockup 해제죠.
리플 같은 경우는 매월 초마다 약 십억 개의 물량을 lockup 해제를 하고 있고요. 또 내일 모레 일월 일일자에도 십억 개의 lockup 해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전체 물량이 약 천억 개이죠. 이 중에, 어, 굉장히 물량이 굉장히 많고 무거운데 이 중에 약 오백칠십억 개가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백삼십억 개의 물량은 에스크로 계좌에 lockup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lockup이 되어 있는 물량 중에서 매월 십억 개가 lockup 해제가 되고 있는데, 어, 리플 측에서 밝히기로는 이 lockup 해제의 이유는 어, 이 사유는 기관에게 판매를 하고 있다. 그리고 판매된 자금으로 사업자금, 그리고 그동안에는 소송 비용 등 여러 가지 항목으로 지출을 하고 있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투자자들 입장은 완전히 다르죠. 왜냐하면 이 전체 천억 개 물량 중에서 매월 초마다 이 십억 개가, 어, 풀린다라고 하는 건 이 일 퍼센트가 풀리는 겁니다. 그러면 일 년으로 따지면 십이 퍼센트가 이제, 어, 늘, 어, 풀리게 되는 거죠. 그럼 이 공급량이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어, 리플의 가치를 떨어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의 lockup 해제에 대해서 우리 투자자들은 굉장히 달갑지 않게 보고 있는데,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스테이블 코인과 아이피오 그리고 이티에프 출시로 인해서 리플은 정말 막대한 수익처가 이제 생겨나게 된 것이고, 자, 그러면 이 lockup 해제 명분이 바로, 음, 사업자금, 뭐 이게 이제 사업 지출 자금으로 이제 쓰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처가 생겨난 만큼 이제 뭐 더 이상 사업 자금을 뭐 따로 융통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명분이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백삼십억 개 lockup이 되어 있는 물량은 어떻게 하느냐? 자, 물론 이 국제송금 솔루션, 이 오디엘을 위해서 많은 금융기관들에게 일부 판매를 해야 되긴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일부 비중은 판매를 하게 될 것인데, 대부분의 비중은 이제 자사주 매입으로 buyback이라고도 하죠. Buyback. Buyback 이렇게 자사주 매입을 해서 결국 소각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우리가, 어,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리플의 이런 여러 가지 호재들이 결국엔, 어, 그 궁극적으로는 소각으로까지 연결될 수가 있고, 그것이 리플의 가격 급등의 핵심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리플의 장기적인 거시적인 방향성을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그래서 현재 이렇게 큰 흐름 속에서 이런 조정 흐름은 굉장히 미세한 이 파동에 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을 우리가 절대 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구간을 활용하면서 단 한 개의 코인이라도 우리 여력이 되시는 만큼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없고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조정 구간에 털리지 않고서 좀 더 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비중 관리가 지금 너무나 중요한 부-, 어, 시기인 거고요. 그래서 이런 비중 관리는 제가, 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네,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텔레그램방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